안녕하세요. 보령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저희 복지관의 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통해 좋은 만남, 행복 공감을 위한 복지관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보령노인종합복지관은 이천육 년 유월 이십일일에 개관을 했으며 노인복지법에 의해 어르신에 대한 종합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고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조성하기 위해 설립하였습니다. 현재 위탁법인은 사회복지법인 수덕입니다. 저희 복지관의 미션은 어르신의 행복을 위해 지역사회와 함께 소통하는 열린 복지관입니다. 비전으로는 어르신의 자아 실현을 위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 제공, 어르신의 자발적인 참여로 주체적인 신노년 문화 확산, 지역사회 자원 발굴 및 연계를 통한 나눔 문화 실천, 배려와 존중으로 어르신과 직원이 화합하는 행복 공동체입니다. 복지관 시설 안내입니다. 일 층에는 어르신들이 쉴 수 있는 휴게실과 식사를 할 수 있는 경로식당, 그리고 사무실이 있습니다. 이 층에는 각종 운동기구가 있는 체력단련실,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건강증진실, 그리고 프로그램실이 있고 당구대, 장기바둑실, 서예실, 컴퓨터실이 있습니다. 삼 층에는 강당과 프로그램실이 있습니다. 은빛건강센터에는 일 층에 탁구장, 다목적실, 이 층에 게이트볼장이 있습니다. 복지관을 이용하실 때는 먼저 복지관에 내방하셔서 회원가입을 한 후 회원증 발급 및 신입회원 교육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용 시간은 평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이며 건강증진실, 바둑장기실 등 자율이용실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복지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사업 소개입니다. 먼저 상담 및 정보 제공 사업입니다. 심리상담, 전문상담, 관련 특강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년사회화 교육 사업은 가요교실, 사물놀이와 같은 취미여가 지원 사업, 서예, 중국어와 같은 평생교육 지원이 있습니다. 사회참여 지원 사업에는 탁구, 게이트볼 등 동아리 활동과 미소드림 봉사단, 치매예방 서포터트, 은빛소리 봉사단의 노인 자원봉사 활성화 사업이 있습니다. 건강생활 지원 사업은 물리요법과 전이치료 등을 진행하는 건강증진실, 각종 운동기구를 사용할 수 있는 체력단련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급식 지원 사업에는 경로식당과 저소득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밑반찬을 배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경로식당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이용이 불가합니다. 다음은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를 대상으로 거동불편 노인 안부 확인, 공공기관 시설관리, 어린이집 및 지역아동센터 활동, 보조 등 일자리를 제공해드리는 사업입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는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 밖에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안전지원, 생활교육, 일상생활지원, 우울증 진단 및 투약 지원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독거노인 응급안전안심 서비스는 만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 시스템을 제공해드리는 사업입니다. 독거노인의 가정에 화재 및 가스감지 센서 등을 설치하여 화재와 가스사고 등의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응급 상황을 알리고 일일구에 신고하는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로당 운영혁신 사업입니다. 보령시에 위치한 경로당 중 소외된 경로당에 직접 찾아가 취미여가 프로그램, 보건서비스 및 건강교육 등 마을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주체성을 살리기 위해 진행 중인 사업입니다. 전달 사항입니다. 현재 오미크론 대응을 위한 노인여가복지시설 방역 강화 대책에 따라 복지관이 긴급 임시 휴관을 하고 있습니다. 기간은 별도 안내시까지이며 이에 상반기 사회교육 프로그램 개강 또한 연기되어 개강이 확정되는 대로 문자를 통해 연락드리겠습니다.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안전한 복지관 이용을 위해 꼭 지켜주셔야 할 내용입니다. 기관 출입 전에 마스크 착용을 꼭 확인해 주세요. 마스크 및 착용 시 출입이 제한됩니다. 또한 기관 출입 시 회원증을 지참하셔야 하고 발열 체크와 손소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관 내에서는 개인 음료나 음식 섭취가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복지관 생활을 위한 신규회원 교육이었습니다. 저희 보령노인종합복지관의 가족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